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체 안에 계신 저의 예수님, 저의 달콤한 사랑이시요 저의 위로이신 분. 당신을 너무나도 사랑하여 당신을 위해 죽을 수 있다면 지극히 거룩하신 제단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와 찬양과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제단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와 찬양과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제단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와 찬양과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사랑의 포로가 되시어 수많은 감실에 외로이 남겨져 잊혀진 채 계시는 사랑하올 예수님. 당신은 저희의 방문을 계속 애타게 기다리시며 인류의 사랑의 몸짓을 간청하십니다. 감실의 주님, 저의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자비의 주님, 저를 자비롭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 선의 길로 저의 발걸음을 이끌어 주소서. 감실의 주님, 당신을 언제나 더욱더 사랑하게 하소서. 이 행위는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흡족하게 될 것이다. 마태오 5:6. 이 기적에서 예수님은 군중의 육신을 배불리실 뿐만 아니라 믿음과 희망으로 당신을 찾는 이들의 영적 갈증도 채워주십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과 사랑의 행적에 매료되어 당신을 따랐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을 먹여야 하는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이 인간적인 한계를 넘어 바라보도록 이끄셨습니다. 빌립보는 현실적인 관점에서 불가능함을 강조했지만 안드레아는 어린아이가 가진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내놓으면서도 그것이 군중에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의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그 보잘것없는 예물을 받아 축복하시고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도록 기적적으로 늘려주셨습니다. 심지어 12개의 광주리가 남았는데 이는 하느님 자비의 풍성함과 작고 보잘것없는 것을 놀라운 것으로 변화시키는 당신 힘의 증거입니다. 이 기적은 하느님께서 당신을 찾는 이들을 결코 돌보지 않으시는 법이 없음을 가르쳐 줍니다. 저희의 자원이 아무리 제한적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저희가 그것들을 기꺼이 열린 마음으로 봉헌하도록 부르십니다. 당신께서 그것들을 늘려 많은 이들에게 축복을 주실 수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이 행위는 하느님께서 저희의 물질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영적인 필요까지도 채워주시고자 하는 당신의 간절한 열망을 반영합니다. 예수님은 정의와 사랑의 당신 사명에 저희를 초대하시며 저희가 마주하는 모든 것에서 당신의 은총으로 충분함을 신뢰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모든 성체 성사 안에서 저희는 이 현실을 영적으로 체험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빵으로서 당신 자신을 내어주시어 저희 영혼의 양식을 주시고 당신 뜻대로 살아가도록 저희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십니다. 그 어린아이가 자신의 빵과 물고기를 봉헌했듯이 저희 또한 예수님을 신뢰하고 저희 삶을 다른 이들을 위한 봉사에 내어놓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는 저희를 통해 기적을 일으키시어 저희 행실을 늘려주시고 어려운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 기적은 저희가 관대함과 감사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이끄는 초대입니다. 예수님의 손 안에서 가장 작은 것도 세상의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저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주 예수님, 제가 가진 보잘것없는 것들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제 시간과 재능, 노력을 당신 손 안에서 모든 것이 늘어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섭리를 신뢰하도록 도와주시고 제게 가진 것이 부족해 보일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언제나 당신께서 풍성하게 공급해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믿음으로 가진 것을 내어놓았던 그 어린아이처럼 되도록 가르쳐 주시고 당신 사랑 안에서 저희에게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을 것이라 신뢰하며 다른 이들과 나누게 해 주십시오. 아멘. 주님, 잠언 3장 5, 6절에 나오는 당신의 말씀을 언제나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고 자신의 지혜에 의지하지 마라. 어떤 일을 하든지 주님을 생각하여라. 그러면 그분께서 네 갈 길을 곧게 펴주시리라. 주님, 삶의 걱정과 불확실함 속에서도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의심과 두려움이 제 마음을 가득 채울 때에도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하느님이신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하늘의 새들을 보십시오. 씨 뿌리지도 거두지도 않지만 결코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돌보심이 완벽하고 당신의 공급이 꾸준하며 당신께서 창조의 모든 세부사항에 언제나 현존하신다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 줍니다. 주님, 당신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기에 제가 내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확신으로 제 삶을 채워주십시오.
믿음으로 당신을 찾는 이들에게 당신께서 언제나 채워주신다는 것을 아는 신뢰 안에서 제 마음이 쉬게 해 주십시오. 주님, 당신께서 제 길을 이끄시는 사랑의 손길을 인정하며 모든 발걸음마다 당신께 의존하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제 마음을 흐리게 하는 걱정들로부터 저를 자유롭게 하시어 당신 안에 언제나 평화가 있음을 알면서 감사와 희망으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오늘 저는 제 짐과 두려움을 당신 발 아래 내려놓기로 선택합니다. 당신께서 모든 상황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해 주실 것이라 신뢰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의 신실하심은 흔들리지 않으며 당신은 사랑하는 아버지처럼 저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당신 사랑이 저를 지탱해 주신다는 것을 온전히 신뢰하며 새들처럼 자유롭고 기쁘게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제 삶이 당신의 신실하심을 반영하고 오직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의 증거가 되게 해 주십시오. 당신의 사랑 가득한 돌보심에 언제나 의존할 수 있는 믿음을 저에게 허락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사랑 넘치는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모든 순간과 시간마다 지극히 거룩하고 신성하신 성체께 찬미와 감사를 드립시다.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 계신 예수 성심은 찬미 받으소서. 주님은 저의 피난처, 저의 요새, 저의 하느님, 제가 의지하는 분이십니다. 시편 91:2. 주 예수님, 당신 사랑 안에서 저의 지친 마음이 갈망하는 피난처를 찾습니다. 오늘 저는 무겁고 짓눌린 처에 당신께 다가갑니다. 오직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와 안식을 구합니다. 주님, 저의 걱정들을 가져가 주십시오. 그것들은 종종 저를 압도하고 극복하기 불가능해 보입니다. 당신 현존 안에서 짐은 가벼워지고 제 영혼은 필요한 위로를 찾습니다. 당신 힘으로 제 삶을 채워주십시오. 그 힘은 제가 희망과 신뢰로 어려움에 맞설 수 있게 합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언제나 피난처와 안전함이 있는 당신 사랑 안에서 제 영혼이 쉬게 해 주십시오. 주님, 당신께 온전히 의존하도록 가르쳐 주시고 당신의 완전한 계획을 신뢰하며 제가 혼자가 아님을 알면서 매일 걸어가게 해 주십시오. 걱정이 평화로, 의심이 믿음으로 변하는 당신 현존 안에 머무는 은총을 저에게 주십시오. 오늘 저는 제 모든 짐을 당신께 맡기고 당신께서 제 걸음마다 제 곁을 걸어가실 것이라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저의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주시고 제 마음이 갈망하는 평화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제 삶이 당신 사랑의 증거가 되고 오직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의 증거가 되게 해 주십시오.
또한 어려움 속에서 안식을 찾는 다른 이들에게 당신 위로를 전하는 희망의 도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 성심, 당신께 의탁합니다. 저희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시는 예수 성심, 당신 사랑으로 저희 마음을 불태워 주십시오. 주님, 당신 사랑으로 변화되고 제 삶이 당신 은총의 증거가 되도록 제가 성체 성사 안에서 당신을 자주 영하려는 열망을 일으켜 주십시오. 예수 성심, 불쌍한 죄인들을 회개시켜 주십시오. 저희 사랑으로 타오르시는 예수 성심, 당신 사랑으로 저희 마음을 불태워 주십시오. 예수 성심, 제가 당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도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심, 죄인들을 회개시켜 주시고 죽어가는 이들을 구원하시며 연옥 영혼들을 해방시켜 주십시오. 성체 안에 계신 예수 성심, 저희 안에 믿음, 희망, 사랑을 더하여 주십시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사랑하올 예수 성심, 저의 사랑이 되어 주십시오. 사랑하올 예수 성심, 저희와 저희의 방황하는 형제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의 사랑하올 예수 성심, 제가 당신을 언제나 더욱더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예수 성심께 영광과 사랑과 감사를 드립니다. 오 사랑의 성심이시여, 저는 당신께 모든 신뢰를 두나이다. 왜냐하면 저의 나약함으로는 모든 것이 두렵지만 당신의 선함으로는 모든 것을 희망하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고뇌 중에 천사에게 위로받으셨던 예수 성심, 저희의 고뇌 중에 저희를 위로해 주십시오. 예수 성심, 당신이 저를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예수 성심, 저희 가정을 보호해 주십시오. 예수 성심, 알려지시고 사랑받으시고 본받아지소서. 예수 성심, 당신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예수 성심, 저는 성모님을 통해 당신께 저를 봉헌하나이다. 모든 곳에서 예수 성심이 사랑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지극히 인자하신 성모 성심, 저희에게 안전한 길을 마련해 주십시오. 사랑하올 성모 성심, 제 영혼의 구원이 되어 주십시오. 사랑하올 성모 성심, 저의 구원이 되어 주십시오. 오 하느님, 이 놀라운 성체 성사 안에 당신 수난의 기념을 저희에게 남겨주셨나이다. 저희가 당신의 몸과 피의 신비를 그토록 경건하게 흠숭하여 당신 구원의 열매를 저희 안에서 끊임없이 체험하게 해주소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당신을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늘과 땅에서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사랑 넘치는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제단 성체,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모든 곳에서도 찬미 받으소서. 주 예수님 있는 모습 그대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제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청하며 당신의 선하심으로 인해 그 죄들을 뉘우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당신 이름으로 저에게 상처를 준 모든 사람을 용서합니다. 사탄과 악한 영들과 그들의 모든 행실을 단념합니다. 저의 모든 존재와 함께 당신께 온전히 저 자신을 봉헌합니다. 주 예수님, 지금 그리고 언제나 제 삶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당신께 청합니다. 당신을 저의 주님 하느님 구원자로 받아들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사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1 데살로니가 5. 주님, 제 삶의 모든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간직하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좋은 것이 당신에게서 온다는 것을 인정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은 저희의 영원한 유산이시며 저희가 위로를 찾는 피난처요, 모든 영적 축복의 샘이십니다. 당신 사랑의 힘으로 저의 몸과 영혼을 변화시키시어 저의 존재를 매일 새롭게 해주십시오. 끊임없는 감사와 찬양 안에서 걸어가며 세상 모든 곳에 당신 영광을 선포하게 해주십시오. 제 삶이 당신 선하심의 반영이자 당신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 예수님, 당신의 고귀하신 성혈로 저를 덮어주시고 성령의 현존으로 저의 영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제 마음의 모든 공간을 당신 빛으로 채워주시어 제가 결코 당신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 저의 온 존재로 당신을 사랑하고 찬양합니다. 제게 부어주시는 축복과 결코 흔들리지 않는 당신의 신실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당신 안에서 언제나 희망과 힘 구원을 찾을 수 있음을 신뢰하며 매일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의 거룩하신 이름 찬미 받으소서. 참 하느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찬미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 찬미 받으소서. 예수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성심 찬미 받으소서. 예수님의 지극히 고귀하신 성혈 찬미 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제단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 찬미 받으소서.
위로자이신 성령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의 뛰어난 어머니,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 마리아님 찬미 받으소서. 성모님의 거룩하고 원죄 없으신 잉태 찬미 받으소서. 성모님의 영광스러운 승천 찬미 받으소서. 동정녀이시며 어머니이신 마리아의 이름 찬미 받으소서. 성모님의 지극히 순결하신 배필성 요셉 찬미 받으소서. 천사들과 성인들을 통하여 드러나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멘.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5분이 더 많은 형제 자매에게 다가가 그들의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시도록 초대합니다. 댓글은 찬양이나 감사 또는 간절한 청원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공유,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야 새 영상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다음 5분 동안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